안녕하세요. 나이 40이 넘어서 이제서야 제 인생을 찾아 제대로 살고 있는 평범한 아줌마입니다. 어렸을 적부터 저는 특출나게 무언가를 잘하지 않았어요. 공부를 하는 것도 예체능을 하는 것도 늘 딱 보통에 머물렀었죠. 그런 제가 명문대에 갈 수 있었던 건 딱 하나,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 온갖 교육에 돈을 쏟아부으셨던 부모님 덕분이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화수분 마냥 돈이 평생 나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기가 막히게 제가 대학을 가자마자 집에는 소위 말하는 빨간 딱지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한번 사업이 휘청이니 빚더미에 앉는 건 순식간이었어요. 부모님은 하나뿐인 외동딸이었던 저를 놔두고 야반도주를 하셨어요. 집은 경매로 넘어가 버리고 나름 부잣집 외동딸로 곱게 자란 저는 한순간에 길 위에 버려진 셈이었죠. 미안하다며 부모님이 남겨놓으신 최소한의 돈과 달랑 한 줄 쓰여진 쪽지와 함께요. 부모님이 저에게 주신 돈으로는 일주일을 버티는 게 고작이었어요. 다행이었던 건 제가 방학이었다는 것과 그래도 한 학기 등록금치 학교는 다닌 것입니다. 1학년 2학기부터는 학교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등록금은커녕 입에 풀칠할 돈도 없으니까요. 정말 손에 물도 안 묻히고 자라서인지 일을 해도 실수투성이에 하루 만에 사장님에게 잔뜩 혼이 나서 더 이상은 나오지 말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저희 집이 한창 돈을 불리고 있을 때 저희 옆집에 사시던 가족을 만났어요. 저를 보시고선 무슨 일이냐며 건너 건너 소식을 들었다며 제가 걱정이 돼서 찾아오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선 잠시 자기네 집에 들어와서 사는 건 어떠냐며 먼저 물어봐 주셨습니다. 그 말에 저는 하늘에서 내려온 동아줄을 잡은 기분이었어요. 당장 내일은 어디서 자야 할지 걱정하며 벼랑 끝에 몰렸다가 어머님의 손을 잡고 땅의 한가운데로 끌어당겨진 셈이나 다름없었죠. 덕분에 얼마 없는 짐을 들고 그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는 어렸을 적에 자주 놀던 오빠가 있었는데 어찌나 얼굴이 그대로인지 10년 만에 만났는데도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오랜만에 만나 반가워서 어렸을 적 이야기부터 해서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한참을 이야기하는데 어머니가 그 모습을 굉장히 흐뭇하게 보고 계셨어요.
그렇게 한참을 지켜보시다가 갑자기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며 그냥 결혼해버리는 건 어떠냐고 먼저 물으셨습니다. 그 말에 저도 조금 당황했지만 더 당황스러운 건 오빠의 반응이었어요. 엄청 화를 내면서 다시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하고서는 문을 쾅 닫고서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제가 놀란 토끼 눈으로 있자 어머니는 인자하게 웃으시면서 부끄러워서 저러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말라며 진지하게 저희가 결혼했으면 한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제 막 만났는데 무슨 그런 이야기를 꺼내냐며, 그리고 제가 오빠를 넘보는 건 주제 넘는 짓인 것 같아 절대로 오빠를 연애 상대로 보지 않을 거라고 못을 박아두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으시고 반년을 저와 오빠를 설득하시더니 기어코 저희는 결혼을 해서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제 시어머님이 된 거였죠. 저희 부모님께서 겨우 연락이 닿아 제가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지만 아버지는 중동 국가까지 가셔서 일하고 계셨고 어머니는 빚쟁이들을 피해서 다니시느라 저에게까지 올 여력이 없다며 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부모님이 못 오신다고 했을 때 남편은 그럼 그냥 결혼식을 올리지 말고 혼인신고만 하고 사는 건 어떠냐고 먼저 제안했었지만 시부모님은 그게 무슨 소리냐며 결혼식을 어떻게든 올리라면서 밀어붙이시는 바람에 제 결혼식의 혼주석은 텅텅 빈 채로 진행되었어요. 결혼식을 하는 내내 남편의 얼굴은 새 신랑의 표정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이 그리 마음에 들지 않는지 혼주석이 비어있는 것도 저였지만요. 오빠는 결혼 상대로 영 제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인지 결혼을 하고서도 1년을 넘게 사업을 물려받는 공부를 한다는 핑계로 집에도 잘 들어오지 않았어요. 시아버님이 저와 결혼을 한다는 조건으로 사업을 물려주신 거라 저와 결혼을 하기로 결정한 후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을 물려받기 위해 여기저기 다니며 인맥도 넓히고 공부도 했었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럴 수 있다고 스스로 위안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첫째 아이를 가지니 그때부터 남편이 가정에 충실해지기 시작했어요. 임신한 저를 위해 과일이며 고기며 매일매일을 사올 정도로 태도가 180도 바뀌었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면서 내심 기분이 좋아졌어요. 첫째가 태어난 후부터는 시부모님이며 남편 할 것 없이 아들을 금이야 옥이야 하며 키웠습니다. 아이를 낳고 나면 보통 아내는 누구의 엄마로만 대해지는 게 비일비재했었지만 저희 부부는 오히려 아들을 낳고 동네에서 인꼬부부로 소문이 날 만큼 금술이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사이가 좋으니 둘째도 순식간에 가졌습니다.
그렇게 연년생인 두 아이뿐만이 아니라 첫째와는 8살 차이가 나는 셋째를 낳을 때까지만 해도 저희 부부 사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셋째를 낳고 난 이후부터 남편은 또다시 밖으로 나돌기 시작했어요. 마치 처음 결혼했을 때처럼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죠. 두 아들이 아빠와 놀고 싶다며 한참 떼를 썼지만 남편은 밖으로만 돌았습니다. 그렇게 남편이 집에도 저에게도 아이들에게도 신경을 쓰지 않고 7년을 살았어요. 셋째도 초등학교를 들어갈 나이가 되었고 첫째는 중학교를 다녔어요. 그런데 첫째가 태어날 때부터 기관지가 많이 약해서 학교에서 종종 쓰러지기도 하고 병원에도 입원을 했었는데 밖에서 쓰러질까봐 자기도 불안했는지 먼저 학교를 안 가고 집에서 홈스쿨링을 하고 싶다고 말하더라고요. 저는 아이가 학교를 평범하게 다녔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지만 아무래도 아이의 몸을 생각하면 첫째의 말처럼 홈스쿨링이 나을 것 같았어요. 그래도 그 사이에 몸이 좋아져서 고등학교는 다시 다닐 수 있으니까 마냥 혼자서 하지 말고 과외 선생님을 붙여주겠다고 하니 첫째도 다시 몸이 좋아지기만 한다면 학교를 다시 나가고 싶은 건지 흔쾌히 좋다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자기도 혼자서 공부하면 뒤처질까봐 불안하긴 한가 보더라고요. 그런 김에 이제 막 중학교를 올라간 둘째도 과외를 시키기로 했습니다. 아무래도 첫째 아이의 전체적인 학습도 봐주고 둘째 학습은 부족한 부분만 봐준다고 하더라도 과외를 맡아주시는 분은 저희 아이들만 맡았으면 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교육 쪽으로 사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저런 인맥을 통해 믿을 만한 사람으로 과외 선생님을 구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나이의 남자였는데 어찌나 아이들을 잘 다루는지 과외가 끝나고 선생님이 가고 나면 아이들은 저녁 내내 선생님과 있었던 일에 대해서 조잘조잘 떠들어댔어요. 거기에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도 어찌나 잘하시는지 갈수록 과외 선생님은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두 아들도 자기네들 아빠보다 과외 선생님을 더 잘 따랐어요. 거기다가 일주일에 두세 번은 이른 오후부터 해서 둘째가 학교를 마칠 때까지는 첫째 수업을 하고 둘째가 학교를 마치고 집에 오면 다시 둘째 과외를 한다고 저녁까지 먹고 가는 경우가 많다 보니 정말로 일주일에 남편과 아이들이 밥을 함께 먹는 횟수보다 많았습니다. 거기에다 막내딸이 말을 안 듣고 저녁을 먹으면서 말썽을 부려서 제가 밥을 못 먹고 있으면 저보고는 편하게 식사하시라고 말씀하시고선 셋째를 돌봐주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행동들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혹시나 다른 흑심이 있어서 그런 건가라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일편단심 자기 아내밖에 없는지 식사를 하면서나 틈만 나면 자기 아내의 사진을 보여주며 자랑하기 바쁜 모습을 보고 제가 쓸데없이 의심했구나 생각하고 넘겼어요. 그 후로도 남편은 가정을 또다시 나몰라라 하고 과외 선생님과는 각자 아이들 이야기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생각보다 말이 잘 통해서 가끔씩은 과외가 끝나고도 집에서 한참을 수다를 떨다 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집도 가까워서 장도 같이 보고 자기가 요리도 잘한다면서 직접 사온 재료들로 아이들 과외가 끝나고 다 같이 먹을 저녁도 직접 해주기도 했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 듯 점점 그런 일들이 늘어날 때쯤 점점 선을 넘는다는 것도 인식하지 못하다가 한참 과외 선생님이 저녁을 대신해주고 있을 때 어머님이 집에 오셨을 때야 아차 싶었습니다. 일단 아이들의 과외 선생님이라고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시어머니의 떨떠름한 그 표정에 선을 넘는 행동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과외 선생님도 저희 시어머니의 눈치를 살금살금 살피면서 이만 가봐야겠다면서 다 차려놓은 음식은 먹지도 않고 쏜살같이 집을 나갔습니다. 그 이후로 어머님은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지만 하고 싶은 수십 가지의 말들을 꾹 누르시고서는 아범이 집에 많이 신경을 쓰지 않냐고 물어보셨어요. 그 말을 듣자 제가 처신을 잘못했다는 생각에 그렇지 않다면서 아이들 과외 선생님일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사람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분명한 오해는 맞았지만 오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것도 저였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과외를 할 때마다 가정부 아주머니에게 집을 맡기고 저는 집에서 자리를 피했습니다. 그 이후로 과외 선생님을 제대로 보지도 않은 채로 2달이 지났습니다. 그러던 중에 아이들도 요즘 선생님이 이상하다며 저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보고 그래서 이때다 싶어 이제 과외를 그만둔다고 말해야겠다 싶어서 둘째의 과외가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오랜만에 집으로 들어와 선생님을 기다렸습니다. 과외가 끝나고 나오자마자 저는 잠시 드릴 말씀이 있다고 아이들이 없는 곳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먼저 이제 과외를 그만둘 거라고 이야기를 하자 선생님은 그 이야기를 듣고 잠시 생각을 하더니 자신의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내서 저에게 주었습니다. 제가 이게 뭐냐고 묻자 너무 죄송하다며 사진으로 먼저 확인하라며 서류 봉투를 직접 열어서 그 속에 있는 사진들을 꺼내서 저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사진에는 저희 남편과 어떤 여자가 데이트를 하는 장면이 찍혀 있었어요. 어이가 없어진 저는 이게 무슨 사진이냐며 저희 남편이 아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선생님은 뒤에 있는 사진들도 더 보시라며 제 손에 들려있는 사진 더미를 손수 뒤로 넘겨가며 보라고 하였습니다. 사진을 보지 않고 화를 내려다가 얼핏 보이는 남편의 불륜 현장에 찍힌 사진들에 저도 모르게 사진 속에 있는 여자를 유심히 살펴보았는데 자세히 보니 과외 선생님이 자기 와이프라며 자랑하던 그 사진 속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사진에는 저희 결혼식 사진에서 저와 남편 그리고 그 여자가 나란히 서서 찍은 웨딩 사진을 보고 까무라쳐서 겨우 고개를 드니 과외 선생님은 죽을 죄를 지었다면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과외 선생님은 울먹이면서 전후 사정을 모두 저에게 털어놓았어요. 자기 아내가 바람을 피는 것 같아서 뒷조사를 하던 중에 그 상대가 제 남편이라는 걸 알았고 저희 남편에 대해 정보를 모아서 복수를 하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그 복수라는 게 자기 아내와 저희 남편이 바람이 난 것처럼 저를 유혹해서 남편도 자기와 똑같은 기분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다고 해요. 거기에다 일부러 아이들과도 남편보다 더 친해져서 자기 가정을 무너뜨린 것처럼 저희 남편의 가정도 아주 산산조각을 내버리려고 했었다면서요. 그런데 저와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자기의 죄책감도 너무 무거워졌고 지난번엔 시어머니와 마주친 이후로 저의 행동을 보고서는 절대 자기의 복수는 성공할 수도 없고 엄한 사람 힘들게 하는 것 같은 느낌에 다 털어놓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도 이혼 소송을 할 거면 그동안 자기가 모아놓은 증거들을 다 저에게도 주겠다며 이것보다 더한 사진들도 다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웨딩 사진은 대체 뭐냐고 따져 물으니 그건 자기도 잘 모르겠다며 자기 아내가 몰래 숨겨놓고 보는 사진이 있어서 혹시 몰라서 도움이 될까 싶어 복사해 놓은 것일 뿐이라며 자기도 정말 모른다는 듯이 이야기했습니다. 순식간에 날벼락을 맞은 것 같은 저는 머리가 어질어질해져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잠시 생각해보겠다고 한 후 일단은 과외 선생님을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하루 정도 머리를 차분히 가라앉히고 생각해보니 점점 남편이 가정에 소홀했던 시기들이 맞아떨어졌습니다. 과외 선생님이 알아본 바로는 저희 셋째가 태어날 무렵부터 지금까지 불륜을 저질러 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 여자도 남편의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회사 사람들은 대부분 두 사람 사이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눈치채고 있었다고 해요. 그 말을 들으니 참 나만 바보 같았구나 생각이 들면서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시부모님 댁으로 향했어요.
과외 선생님한테 들러 그 사람이 가진 모든 증거를 받아내서 시부모님 댁에 도착하자마자 그 자리에 앉기도 전에 그동안 감사했다며 이제 이혼할 거라고 선언했습니다. 깜짝 놀란 시아버님은 그게 무슨 당치도 않는 말이냐면서 어린아이가 셋이나 있는데 둘이 갈라서면 아이들은 어떻게 할 거냐는 둥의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머님은 그럴 줄 알았다는 듯이 무슨 이야기를 듣고 결심한 거냐고 물으셨습니다. 이때다 싶어 저는 바로 사진들을 보여주며 애들 아빠가 몇 년을 바람 피우고 있었다며 몰랐으면 몰랐지 알게 된 이상 그냥 넘어갈 수는 없다고 말씀드렸었죠. 아버님은 이게 뭐냐며 사진을 보시더니 아직도 이 꽃뱀이 자기 아들 발목 잡는다고 뒷목을 부여잡으셨습니다. 아버님의 반응을 보고 시부모님도 이 상간녀를 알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여자냐고 물으니 아버님은 그제서야 제 눈을 피하시며 예전에 여시 같은 여자한테 걸려서 남편이 정신을 못 차린 적이 있는데 그 여자가 이 여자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저를 꼭 안아주시더니 미안하다며 사과하셨어요. 자기들의 욕심 때문에 아무 잘못도 없는 저만 고생했다면서 사실 남편은 그 여자와 결혼을 하고 싶어 했는데 워낙 집안도 안 좋고 학교도 제대로 졸업하지 못하고 미용실에서 일하는 여자였던 것이 시부모님 눈에는 단단히 찍혀서 결혼을 반대하셨답니다. 남편은 울고불고 3일 밤낮을 결혼을 허락해달라고 했지만 그것만은 절대 안 된다며 딱 잘라 이야기하셨고 얼마 후 저를 집에 데려오신 것이었어요. 그 여자는 제가 남편과 한 지붕 아래에 같이 산다는 것을 탐탁지 않아 했고 질투에 눈이 멀어 남편을 계속 닥달하다가 결국엔 한바탕 싸웠는데 그때 남편이 홧김에 저랑 결혼한다고 말해버린 것이었어요. 그 여자는 뒤늦게 울고불고 찾아왔지만 이미 결혼을 약속해버린 후라 되돌릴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그런데 그 여자가 어찌나 심술궂은지 신부의 하얀 드레스가 자기도 입고 싶었던 것인지 제 결혼식 날 하얀 원피스를 입고 와서 당당하게 사진까지 찍고 간 것입니다. 결혼식을 올리자마자 둘의 불륜은 시작되었고 남편은 그 와중에 아들이 태어나고 여자도 부모님의 등살에 떠밀려 결혼을 했다고 해요. 그 이후로 몇 년은 각자의 가정에 충실하다가 여자가 경력이 단절되고 재취업한 곳이 저희 남편 회사였어요. 그때가 저희 셋째가 태어날 무렵이었고 둘의 불륜은 다시 시작된 것이었죠.
어머님도 1년 전쯤에 남편의 회사에 잠시 들렀다가 그 여자를 봤고 설마 하는 생각에 뒷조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역시나 남편은 바람을 피우고 있었고 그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는 남편에게 화내기도 하고 어르고 달래보기도 했지만 남편은 여전히 눈이 멀어 어머니의 쓴소리마저도 제대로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엔 제가 다 알아버려서 상처받게 된 건 정말 미안하다며 연신 사과를 하셨습니다. 이혼 소송을 하고 싶으면 하라면서 변호사 선임 비용은 어머님이 책임지겠다 하셨죠. 그래서 그 길로 당장 이혼 소송 서류를 제출하고 남편과 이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집에서 뭘 했었냐면서 위자료는 한 푼도 없다며 날뛰었지만 제가 그동안 혼자 아이 3명을 케어한 것을 인정받아 1억이 넘는 돈을 위자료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저는 남편뿐만이 아니라 상간녀에게도 소송을 통해 위자료를 왕창 받아냈습니다. 상간녀는 저에게 줄 돈이 없어서 매달 월급의 반 가까이 되는 돈을 저에게 바쳐야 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엄마와 아빠 둘 중에 누구와 함께 살고 싶냐는 말에 세 아이 모두 망설임 없이 저를 택해 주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양육비 명목으로도 한몫 크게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시부모님은 그런 남편을 보고 한심하다며 그동안 사업이며 뭐며 도와주시던 부분들을 싹 다 끊어버리시고서는 그 여자랑 행복하게 살라고 하셨다고 전해들었습니다. 이혼하면서 받은 돈으로 그동안 관심 있었던 제과 제빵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작게 가게를 열어볼 생각이에요. 최근에는 아이들 과외 선생님이었던 분과 아침에 산책도 같이 할 정도로 친해졌습니다. 편한 동네 친구는 처음 만들어 본 것 같네요. 아이들과도 가끔씩 함께 만나서 밥도 먹고 예전처럼 수다를 떨기도 하는데 제 인생에서 이렇게 편안한 적은 처음인 것 같네요. 제가 좋으면 하고 싫으면 안 하는 게 처음이라 아직 낯설긴 하지만 이제서야 제 인생을 찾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인생 소중하게 여기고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네요.